수술의 흉터는 인디안 주름 자체에서는 어떠한 그 흉터도 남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통증은 최소한도로 박리를 하면 통증이 나타나지 않고요. 당연히 수술할 때 그 박리를 너무 넓게 한다든가 그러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회복 기간은 어, 결막을 통하는 방법과 피부를 통하는 방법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. 결막을 통하는 경우에는 어, 한 삼 일 뒤면 이게 외출이 가능한 정도의 회복이 되시고요. 피부 절개 하시는 경우에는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, 요, 요 정도 회복이 되기 때문에 회복 기간은 굉장히 짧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그 인디안 밴드를 없애고 나면 그 시술 직후에 약간의 그 붓기 영향은 이렇게 있게 되겠지만 구조적으로 없어진 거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But here I am, 'cause I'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, waiting for the summer. No.